러브샷.
류진 씨한테는 그 댄스 커버 소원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.
맞아, 맞아요, 맞아요.
네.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크, 이거 뭐 러브샷 요거 한번 볼 수 있을까요?
예?
좋죠.
요, 이 춤이 팬미팅에서 이렇게 살짝 보여주셨나?
어. 혜령 씨, 예.
팬사인회인가?
어, 맞아요.
막 그랬던 것 같아요.
진짜 약간.
그거 어떻게 하셨어요?
그니까요.
프롬에 안 적혀 있는데?
아, 광희가 정말로 그런 거 많이 찾아봐.
예. 나, 나 믿지잖아, 나 믿지잖아. 어?
예.
나 믿지잖아, 진짜. 어?
예, 그러니까.
어.
자, 그럼 우리 믿지를 위해서 자, 류진 씨의 러브샷 한번 박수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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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오, 야, 우와, 아, 대단하다.
찢었어.
아, 진짜 찢은 거예요?
아, 찢었어, 찢었어.
과자 찢듯이.
찢었어.
아니, 춤 잘하시잖아요.
아니, 네.
어떻게 보셨어요?
아, 류진 씨는 진짜 너무 멋있어. 그러니까 이렇게 본인이 춤을 어떻게 춰야 이렇게 사람들한테 좀 멋있게 보이는지를 아는 사람이에요.
예. 예. 아니, 저렇게 어떻게 팝이 나오는지.
네, 진짜 너무 잘해요.
아니, 이거, 이거 총 장전할 때 이거 실제로 보셔야 돼요.
네.
와, 진짜 장전되는 줄 알았어.
그러니까 깔끔하잖아요.
어, 대단해, 진짜.
아유,
예.
네.
자, 이래서 류진 씨, 류진 씨 하나 봐요.
감사합니다.
예. 야, 지금.